예수님은 하나님의 예언대로, 하나님의 계획대로 이 땅에 우리를 위해 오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이렇게 귀하고 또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하셨을 때에 그 확증하시는 그 일들 속에서 또한 몇몇 사람들이 그 거룩한 일에 참여하는 일을 보게 됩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요셉과 마리아가 오늘 또한 그 하나님의 거룩한 일에 참여하게 되는 것이지요. 먼저 오늘 이제 요셉과 마리아는 약혼을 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옛 유대 사회에서는 이 약혼을 하면은 결혼과 같은 동일한 효력을 발휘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실질적인 결혼을 하진 않았지만 이미 약혼을 했다라고 하는 것은 두 사람이 부부 관계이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이지요. 그런데 오늘 여기서 문제가 생긴 것입니다. 어떤 문제가 생긴 거냐면 바로 마리아가 임신을 하게 된 것이지요. 요셉은 분명히 그 마리아와 동침한 적이 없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마리아가 하나님의 성령을 통해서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잉태하게 되는 사건이 일어나게 된 것이지요. 이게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 안에서 우리가 보거나 믿음 안에서 봤을 때는 분명히 가능한 일이지만 이 요셉의 그냥 일반적인 우리가 세상 사람들의 기준으로 보자면 이 일 자체는 거의 불가능한 일이고 이것을 간음이라고 생각했을 수 있다라는 것이지요. 그런데 마찬가지로 오늘 보시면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라고 나와 있습니다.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왜 요셉이 의로운 사람이었는가라는 것을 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요셉은요, 오늘 우리가 나와 있는 것처럼 이 마태복음, 특별히 유대인들에게 기본이 될 수 있고 또 본이 될 수 있는 사람인데요. 왜 그러냐면 그는 율법을 철저히 지킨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시면요, 그가 오늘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라고 했던 것은 바로 그들이 혼인관계로 이미 세워진 관계인데 오늘 마리아가 그냥 세상적으로 생각하자면 간음을 해서 임신을 하게 된 사건이 이제 벌어진 것이지요. 그런데 여기서는 두 가지의 행동을 할 수 있습니다. 우선은 간음한 여인, 오늘 이렇게 부부간에 간음한 여인에 대해서는 유대사회에서 율법에서는 어떻게 했냐면 돌로 쳐 죽이는 것이지요. 그래서 그 마리아를 끌어다가 처벌할 수 있는 방법이 하나 있고요. 아니면 두 번째는 이혼을 할 수 있는 권한이 주어집니다. 이제 우리가 신명기나 이렇게 모세의 이런 율법을 통해서 보면 우리가 이혼을 할 때에는 여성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우리가 분명하게 이혼의 조건들을 달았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이처럼 간음하였을 때에 이혼할 수 있게끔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요셉은 분명히 이 마리아에 대한 어떤 마음의 상처나 배신감을 많이 느꼈을 거예요. 오늘 우리가 이제 요셉이 의로운 사람이라서 가만히 끊고자 하였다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엄밀히 보면 요셉이 정말 그냥 우리와 다르게 성품이 달라서 화도 내지 않고 정말로 그냥 아름답게 마리아를 그냥 이혼하려고 했던 것인가 라고 생각해 보면요. 이제 성경 신학자들이 한번 연구를 해봤는데요. 이제 우리가 보면 가만히 끊고자 하였다라는 것은 결국은 그 요셉의 마음속에 심한 갈등과 분노도 있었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무슨 얘기냐면요. 요셉이 오늘 하나님의 사건, 하나님의 이 구속사적인 사건을 이해하지 못했을 때에 오늘 현실 속에서, 우리가 현실 속에서 겪게 되는 이런 조금 뭐라 그럴까요? 안타깝고 너무나 억울하고 화나는 일들을 경험했을 때에 이 남편 요셉은요, 그냥 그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흔히 얘기해서 넉넉하게 다 그냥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분노가 치밀었던 거예요. 화가 너무 났던 것이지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요셉은요, 그의 방법대로 해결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의 감정대로, 그의 화남대로 행동하지 않고 그는 최대한 율법 안에서 그가 행동해야 되는 것을 선택하고 행했다라는 것인데요. 또한 그 중에서도 두 가지의 선택 방법, 하나는 쳐 죽이는 방법이 있었고요. 하나는 그와 끊는 관계였어요. 끊는 거. 그런데 바로 이 요셉은 어떤 방법을 선택했냐면 끊는 관계를 선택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그 끊는 관계가 되었든 쳐 죽이는 그러한 일을 했든 간에 요셉의 마음은 어떤 거냐면 분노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너무나 실망감, 배신감, 아픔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너무나 사랑하는 여인, 내가 이제 그 여인과 결혼하기 위해 약혼하고 이제 그 가정을 꾸리려고 준비하는 과정 속에서 그 여인이 간음을 해서 임신을 했다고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큰 배신감이에요. 실망감이에요. 좌절감을 느낄 거예요. 분노가 치밀어 오르는 것이지요. 보통 우리 같으면 그 사람에게 정말 죽이고 싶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요셉은 자기의 감정대로 비판하거나 욕하는 것이 아니라 그가 행할 수 있는 율법 안에서 올바로 행할 수 있는 방법을 취했었고, 또 무엇보다 그 여인을 마지막까지 긍휼히 여기는 마음으로 끊어버렸다라는 거예요. 죽이지 않고 끊어버렸다라는 거예요. 왜? 끊어놓으면 그 여인이 이제는 하나님 안에서 심판받게 될 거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처럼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오늘 요셉의 이야기를 하지만 우리가 살아가면서 종국에는 우리가 우리에게 상처를 주는 사람들이 있어요. 우리에게 마음을 아프게 하고 배신감을 주고 우리를 실망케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죽이고 싶잖아요. 너무나 분노가 치밀잖아요. 어떻게 나에게 이럴 수 있지? 내가 그렇게 얼마나 잘해줬는데, 내가 성심성의껏 보살펴줬는데 이렇게 뒤통수를 치는가? 그런데 여러분, 그때 우리가 어떻게 행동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지난 시간에도 보았지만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해야 할 일은 무엇입니까? 선을 행하는 거예요. 선을 심는 거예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선을 행하고 선을 증거하는 사람이지 악을 행하는 사람이 아니란 말이에요. 결국에는 우리가 그 사람을 심판하는 것, 우리가 할 일이 아니에요. 누가 하는 일이에요? 하나님이 하는 일이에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 불의한 것과 우리가 어떻게 해야 돼요? 구별돼야 되는 거예요. 끊어야 되는 거예요. 함께 갈 수는 없는 거예요. 요셉은 그래서 끊으려고 했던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여기서 아주 중요한 메시지가 하나 있어요. 오늘의 본문의 내용과 최종적으로는 다른 의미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옳은 길을 가고 하나님 말씀 안에서 갈 때에 이 불의한 일들이 생겼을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냥 용서한다고 안고 가는 문제가 아니에요. 그 불의한 것들은 끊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나 그 끊을 때 어떻게 하나님 말씀 안에서 올바른 방법으로 정의롭게 공의롭게 끊어야 된다는 거예요. 오늘 요셉은 바로 이처럼 그렇게 끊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의로운 사람이라는 거예요. 요셉은 율법에 철저히 순종하였고 율법을 따라가서 그 관계를 끊으려고 했다라는 거예요. 왜? 잘못된 것이니까. 그래서 의로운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가 그에 대해서 어떤 분노와 화냄을 하지 않아서 의로운 사람이 아니라 그 감정에는 너무나 원망과 너무나 분노가 치밀고 용서하지 못할 그 미움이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율법대로 끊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가 의로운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간음이 아니었지요. 하나님의 놀라운 구속사였어요. 성령의 역사였어요. 그러자 이제 하나님께서는 요셉에게 나타나셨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얘기하지요. 요셉아, 너가 마리아 데려오기를 주저하지 말라라는 거예요. 무서워하지 말라라는 거예요. 그럼 결국은 이건 무슨 얘기냐면 너가 거리낌 없이 데려오라는 거예요. 거리낌 없이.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 막 분노가 치밀었는데 도저히 용서할 수 없는데 갑자기 하루아침 사이에 그 사람의 그 마음이 해결이 됩니까? 해결 절대 안 된다니까요. 그런데 오늘 뭐라고 그랬냐면 내 아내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이 무서워하지 말라는 것은 다시 얘기하자면 거리낌 없이 데려오라는 거지요.
여러분, 참 이것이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어려운 일 아닙니까? 우리가 정말로 말씀대로 살기를 힘쓰고 노력하는데 정말 용서가 안 되는데 그 사람을 용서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 사람에게 선을 행하고 친절히 대하고 덕을 인자하게 보여줘야 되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요셉에게 이제 천사가 그것을 요구한 거예요. 거리낌 없이 데려오라는 거예요. 왜 그랬느냐? 바로 그가 아들을 낳을 것인데 그 이름을 예수라 하고 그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할 메시아, 곧 하나님이 되실 거라는 것이지요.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신데 그 예수 그리스도가 오늘 마리아를 통해서 태어날 것이고 그는 인간의 어떠한 육체적인 그러한 잘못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성령을 통해서 그 거룩한 예언의 성취를 위한 일들이 벌어지는 것이니까 너가 그것에 분내하지 말고 이해되지 않아도 너가 그것을 순종함으로 믿음으로 너가 그 아내를 데려오라고 얘기를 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바로 이때 요셉이 잠에서 깨어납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뭐냐? 하나님의 환상을 들은 거예요. 성경에 보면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이런 음성을 듣습니다. 메시지를 듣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메시지, 음성을 들을 때에 너무나 내 생각과 다른 일들이 있어요. 내가 도저히 그렇게 하고 싶지 않은데 내 감정은 그렇게 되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말씀 이야기할 때가 있더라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요셉이 어떻게 되어 있냐면 24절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죠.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그의 아내를 데려왔으나, 데려왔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참 대단한 거예요. 여러분, 오늘 이 요셉이 왜 의로운 사람인가를 우리가 잘 봐야 되는데요. 구약의 관점에서 의로운 사람은 율법을 준수하는 사람이에요. 지키는 사람이에요. 그렇죠? 그런데 오늘 요셉은요, 그 율법대로 행했기 때문에 의로운 자라 칭함을 받았는데, 오늘 결국 오늘 요셉이 의로운 사람이라고 칭함을 받았던 이 결과는요, 오늘 그것에서 멈췄기 때문에 그것이 아니라 최종적으로 그가 의로운 자로 그 행위를 인정받았기 때문에 오늘 의로운 사람이라고 오늘 기록이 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가 왜 의로운 사람이었느냐? 결국은 오늘 그가 구약의 율법적인 율법의 그 의로움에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오늘 하나님께서 그에게 나타나셔서 그에게 그 일들을 명하셨을 때 그가 어떻게 했다? 믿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그가 믿음으로 의로워졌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율법을 행함으로 의로워짐에서 이제는 그가 믿음으로 의로워진 거예요. 결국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 우리가 의롭다 함은 결국은 무엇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과 더하기 믿음을 더할 때에 우리가 의로운 사람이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정말 우리 커피학교의 모든 성도들이 의로운 사람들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철저히 지키고 행하는 사람들 되길 원합니다. 그러나 그 일들을 행할 때, 그 말씀을 따라갈 때 가장 중요한 게 무엇입니까? 믿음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그 믿음은 결국에 무엇입니까? 순종이라는 거예요. 순종. 여러분, 이 요셉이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요셉이 얼마나 불편하고 어려웠겠습니까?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하나님께서 그에게 나타나셔서 그에게 명령하심을 그는 어떻게 했다라는 거예요? 순종했다라는 거예요. 믿음이라는 것은 결국은 순종이에요. 그러나 그 순종은 무엇을 포함하는 거예요? 인내를 포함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언약의 성취를 다시 한번 믿고 순종하고 인내하는 거예요. 바로 그것이 의로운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 의로운 사람을 통해서 결국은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시게 된 거예요. 그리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놀라운 은혜의 복이 시작되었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실 때 하나님의 사랑으로, 하나님의 그 자비하신 약속의 언약의 성취로 이 땅에 오셨어요. 그런데 이 땅에 오실 때에 바로 이처럼 믿음으로 순종했던, 인내하고 또한 그 믿음으로 그들의 삶을 온전히 말씀에 맞춰가는 사람들을 통해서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복음에 그 예수가 우리와 함께 하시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던 거예요. 바로 그렇기 때문에 이들이 의로운 사람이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는 사람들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이 그런 의로운 사람, 하나님의 은혜에 참여하는 사람들이 되길 원합니다. 우리 커피와 교회가 그렇게 되길 원합니다. 정말 그렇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바로 이처럼 의로운 자, 철저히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고 말씀대로 행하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부정한 것과는 구별해야 돼요. 그러나 철저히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내가 생각하는 것, 내 감정, 내 판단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오직 그 말씀대로 순종하고 인내하면서 그 하나님의 계획대로 나아가 결국은 하나님의 그 선하신 계획을 이루는 그 한 사람이 진정으로 의로운 사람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사람이에요. 바로 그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역사하시는 거고 또한 그 사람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그렇게 되길 원합니다. 여러분, 정말 우리 커피와 교회가 그렇게 되길 원합니다. 그래서 종국에는 이 땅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증거하고 그 은혜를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